가지버섯하고 이 돼지고기하고 같이 볶아 놓으니까 맛이 기가 막히네. 돼지고기 맛이 가지에 배어가지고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식감이 쫄깃쫄깃하면서 웬만한 고기보다 더 맛있는데요. 가지버섯 따올까? 원래 어제 딸라 그랬는데 요 지점에 있습니다. 가지버섯이. 잘 잤니? 가보자. 여기 가지버섯이 지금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. 어제 따했어야 되는데 하루 늦었다고 가시 뒤집어지네. 아, 딱 크다. 여기도 크고요. 이 위로 여기도 많이 났죠. 여기 밑에도 숨어 있고 저기 저 위로 저기까지 또 작은 게 몇 개 있어. 그건 놔두고 3차로 한 번 더 딸 생각하고 오늘 2차 가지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뒷마당에서 이 가지버섯을 이렇게 따먹으리라고는 참 상상도 못했는데 작은 거는 놔두고 벌써 이만큼 땄네. 매일 보는 거니까 굳이 뭐 다 딸 필요가 없겠죠. 이쪽 배는 별로 딸 게 없어 보이는데 뒤집어지는 것만 여기까지만 따고 나머지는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야, 요거 이것도 거진 다 폈네. 얘도 건드려 가지고 지난번에 따면서 요거는 며칠 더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따보죠. 여기 하고 이것도 뒤집어졌네. 이쪽 편은 없고 다음번 여기서 뭐 몇 개 더 따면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조금 남겨놓고 다 채취했습니다. 여기까지. 뿌리는 뭐 요 근처에다 몇 개 더 박아놨고요. 이게 오늘 방금 딴 겁니다. 제법 많죠. 갑시다. 가지버섯하고 이 돼지고기하고 같이 볶아 놓으니까 맛이 기가 막히네. 돼지고기 맛이 가지에 배어가지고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식감이 쫄깃쫄깃하면서 웬만한 고기보다 더 맛있는데요.
너무 맛있다. 돼지고기보다 가지버섯이 더 맛있다. 그러다 비벼 놓으니까 뭐 환상이네요.